Tēnā rāri! Tēnā rāri! Tēnā 見習わない,い。 여기구나. 안녕하세요. 초자연 발효정원 구독자 여러분. 저 샤이니킴입니다. 오늘 토요일 여기 보이는 제딸 아현, 라온, 라온, 그 다음에 서우, 어, 승재. 오늘 처음 복싱한 기분이 어땠는지 서우 먼저 얘기해 주세요. 몰라요. 아, 자, 승재, 숨지 말고. 아주 좋았습니다. 뭐했어 오늘? 복싱에서 뭐뭐 배웠음 같아? 복싱에서는. 스트레이? 스트레이트? g h t Straight? Straight? s 은 r a i g h t s t 은 a i g h t s 투샵은 투샵. h 샵 s 샵은 a i g h t Straigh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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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t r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운동하는 어떤 어, 이 영상들을 계속 올리고 있고 또 이제 뭐달라만시 라든지 바나나 식이요법 관련돼어 가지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, 다시 저희 다음 영상에 어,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하세요 아참 운동 끝나고 나서 저 이거 보코 주스 먹거든요 보코 주스 자 시원한 이게 아, 포코넛 예. 포코넛인가포코넛 어, 주스. 코코주스 포코 한잔씩 하세요. 바이바이. 소원 들어주세요. 안녕. 안녕.